불륜이 가장 많은 동호회 top5.
운동하러 갔다가 연애까지? 이혼 전문 변호사들이 뽑은 불륜이 가장 많은 동호회 top5. 지금 바로 알아보자. 5위 댄스 동호회. 살사나 탱고는 서로 몸을 맞대야 하잖아. 처음엔 어색해도 자꾸 파트너 바꾸다 보면 어느새 손보다 눈빛이 먼저 맞는다고 하더라. 4위 주짓수 동호회. 이건 말 다 했지? 매트 위에서 몇 분씩 서로 몸을 잡고 뒹구니까 스킨십 강도가 그냥 압도적이야. 연습하다가 감정까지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 3위 등산 동호회. 등산은 체력이 달라서 보통 비슷한 페이스끼리 다니거든. 그러다 보면 둘만 같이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되고 다친다는 이유로 서로 간의 거리감 없이 챙겨주고 도와주면서 어느새 눈이 맞아버린다더라. 2위 자전거 동호회. 장거리 라이딩 나가면 숙박까지 같이 하는 경우도 많아. 그러다 보면 같은 목표로 땀 흘리다 보니 동료애가 생기는데 그게 어느 순간 선을 넘는다더라. 1위 골프 동호회. 골프는 라운딩 한번 나가면 하루 종일 붙어있어. 그날뿐 아니라 같이 밥 먹고 술도 한잔하고 대화할 시간이 너무 많아. 그러다 보면 다음을 또 기약하는 자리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거리 좁혀지기 딱 좋지. 물론 모든 동호회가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이런 특징들 때문에 소문이 끊이지 않는 거지. 너는 어떤 동호회가 불륜이 제일 많을 것 같아?